어느 날 동네 작은 분식집에서 벌어진 이상한 광경.
무릎 꿇고 있었어요. 계속. 연습장 같은 노트 연습장으로 머리를 몇 대 치고 싸대기 몇 대 때리고.
남학생 2명에게 무차별 폭행을 가했다는 분식집 여주인. 무려 3시간이 넘게 폭행은 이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 폭행 현장에 아이의 부모들도 있었다는 겁니다. 부모 눈앞에서 아이들을 때렸다는 그녀는 어떤 사람일까? 8년 전 거제도로 이사와 장사를 시작했다는 차모 씨. 3시간 동안 아이들을 감금, 폭행했다는 혐의로 기소까지 됐지만 그날 일을 후회하지 않는 듯 했습니다.
벌금형이 나왔다는데 그러면 다시 부모님하고 만날 의향이 있냐고 하니까 아니요. 저는 제가 때린 건 맞으니까 전 제대로 벌을 받을 테니까 우리 아 사건하고 연관시키지 말랬어요. 제가.
그녀가 때린 아이들은 다름 아닌 아들의 교회 친구들, 누구보다 믿었던 아이들이라고 했습니다.
착각했어요. 이모. 는요? 왜 왔어요? 그럼 우동 좀 먹고 있어. 무섭죠. 진짜. 기절시키고 와서 이모 배고파요. 먹고 가고. <laughs> 내 새끼 기절시킨 줄 모르고 밥 챙겨줬네요, 제가.
그 아이들이 내 아들을 기절시켰다. 대체 무슨 얘기일까? 남편과 헤어진 후 홀로 장사를 하며 키워온 고등학교 1학년의 아들. 그런데 지난 8월 엄마는 교회에서 좀 의아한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우리 아가 를 톡톡톡 붙이는 걸 봤는 거라. 이렇게 톡톡톡톡 알리는 것처럼.
예배 중 장난치는 게 못마땅해 주의를 주러 다가갔다는 최 씨.
이제 우리 아들 옆에서 갔거든요. 가니까 손이 이제 우리 아들 허벅지하고 그 남자 거기 있잖아요. 그 사이에 손을 들고 엄청 막 비틀고 있더라고요.
아들 기호와 함께 고등부 활동을 해온 4명의 친구들, 특히 같은 학교에 다니는 김모군은 가장 친한 친구인 줄로 알았다고 합니다. 그날 밤 뭔가 넋이 나간 모습으로 아들이 귀가했습니다. 낮에 있었던 일을 따져 물었다는 엄마.
왜 그렇게 장난을 치니? 그러니까 갑자기 아가 엄마 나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때 처음 얘기한 거야. 그것도 내가 엄마 내 폭행하고 기절 두 번 시켰단 말이야 이러더라고요.
휴대폰까지 잃어버리고 들어온 아들과 동네를 몇 바퀴 돌아 겨우 전화기를 찾았습니다. 그날 밤 아들은 교회 친구들에게 1년 넘게 폭행을 당해왔다고 고백했습니다. 가장 친한 줄 알았던 효상이가 주로 폭행을 주도했고 다른 친구들 역시 폭행에 가담하거나 아들을 조롱해왔다는 겁니다.
무엇보다 엄마를 놀라게 한 건 아들이 당해왔다는 일명 기절 초크였습니다. 유도나 격투기에서 목을 조르는 기술인 초크를 당해 최소 3번은 정신을 잃었다는 게 아들의 얘기였습니다.
두 번째 말할 때는 두 번 다 할 때는 그때는 보통 할 때하고 틀리잖아. 그러니까 기서 이 소리가 난데 아픔이 없이 그냥 뭐 지가 영혼이 뭔지 뭐 붕 뜬 느낌이라다네. 그냥 지가 죽었다고 생각했다네 그때는.
분을 참을 수가 없어 아들을 기절시켰다는 두 친구와 부모를 불렀다는 엄마. 아들에게 어떤 행동을 했는지를 적게 했고 두 아이의 부모 역시 이를 눈으로 확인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교회부터 중학교 3학년 때 같이 놀면서 욕하고 어깨를 한 대씩 때리다가
중학교 때부터 아들 기호를 때려왔고 효상이가 한 번, 선민이가 두 번 목을 졸라 기절시켰다고 적혀 있습니다. 자식들이 적은 내용을 보고 아이들의 부모 역시 어쩔 줄을 몰라 했다고 합니다.
안 되겠다고 대야 아 하면 때리자고 했거든. 그러니까 한 대 때려야 돼. 아주
그렇게 시작된 게 분식집 폭행 사건. 분이 풀리지 않는 기호 엄마 앞에서 두 가족이 몇 시간 동안 벌을 섰습니다. 두 가족은 기호 엄마에게 용서를 구하며 사과의 글을 남기고 밤늦게 돌아갔다고 합니다. 1년 넘게 아이들과 어울려 다녔던 기호는 왜 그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을까?
얘기를 안 했던 이유가 그동안 제 선에서 끝내려고 했어요. 왜냐면 어른들한테 말하면은 일이 한순간에 엄청 커지잖아요.
기호 역시 처음에는 친구들 사이에 있을 수 있는 장난으로 여겼다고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수위가 점점 높아졌지만 사정을 해도 멈추지 않았다는 친구들.
길거리에서 다리 걸어서 넘어뜨려서 뭐 머리카락 잡고 돌리고,
머리카락 잡고 어떻게 돌렸어요?
머리가 있으면 머리 잡고 이렇게 그냥 빙빙 계속 돌렸어요.
스파링을 하자며 걸핏하면 기호를 때렸다는 효상이. 무엇보다 고통스러웠던 건 이런 상황을 즐기는 것처럼 보였던 가해 학생들의 태도였습니다. 아이들 무리에서 자신은 장난감 같은 역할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걸어요. 네. 걸고 이렇게 한 다음에 숨이 안 쉬어져서 이쪽쯤에 이렇게 치잖아요.
이렇게.
네, 계속 세게 쳐요.
풀어달라는 신호를 보내도 목조르기를 계속했다는 아이들. 엄마에게 비밀을 털어놓던 날은 선민이에게 두 번째로 기절 초크를 당한 날이라고 했습니다. 기호는 어느 정도 고통을 당했던 걸까?
목졸림이란 거는 목의 기관지, 숨쉬는 기관지하고 목 동맥이 눌리는 그런 현상입니다. 목 정맥에는 미주신경이라는 심장 반사와 관계되는 신경이 있거든요. 목 정맥의 그 부분이 미주신경이 자극이 되면 심장의 반사가 떨어져서 순간적으로 심장 정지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반복적으로 일어났다면 당장은 보이지 않는 뇌 손상이 일어날 수도 있다고 합니다. 1년간 말하지 못했던 비밀을 털어놓은 후 지금 기호는 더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넉 달째 학교도 가지 않고 병원만 들락거리며 정상적인 생활이 무너진 상황. 신경정신과에서 급성 스트레스 반응 진단을 받은 상태입니다. 기호를 폭행하고 기절시킨 혐의로 효상이와 선민이는 학교폭력대책위원회의 징계를 받고 검찰 조사까지 받고 있습니다. 분식집에서 기호 엄마에게 매를 맞았던 김효상 군, 폭력의 주동자로 지목된 학생입니다.
그 기절놀이라는 걸 금년에 처음 한 거예요?
기절놀이라는 표현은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기절을 시키지는 않았어요, 아이들이.
그런데 효상이가 쓴 사과문에는 자신이 기호를 기절시킨 적이 있고 당시 놀라기도 했다는 얘기가 써 있습니다. 최선민 군은 기호를 2번 기절시켰다고 스스로 적은 바 있습니다.
그때는 엄마 계속 막 때리고 욕하고 막 제가 했다는 식으로 계속 몰아가니까 저도 모르게 진짜 했나라는 생각 들면서 막
이 진술서 쓰기 전에 엄마한테 혼나고 이미 맞은 다음에 진술서.
네, 맞은 다음에 진술 쓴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폭력적인 분위기, 강압에 의해서 본인 뜻과 상관없이 썼다.
기호 모자 때문에 내 가족의 졸지에 범죄 가족이 됐다는 가족들.
이게 때리는 애들이에요. 같이 어울리는 사진인데요. 한번 보세요, 이 사진이. 이거 다 오래 찍은 사진입니다.
기호가 SNS에 썼다는 글, 교회 안팎에서 어울려 노는 평범한 친구들로 보입니다. 사진 밖에서는 어땠을까?
그 스파링 이제 무에타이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하면 그게 스파링으로 한 판 붙자는 뜻이래요.
아무 사심 없이.
사심없이 얘기하자는 거예요. 뭐 이렇게 한대요. 그러면 얘가 덩치가 크고 작으니까 나는 발은 안 쓸게, 뭐는 안 쓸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모님 말씀을 드리면 사이는 폭력이 오가는 사이는 아닌 거네요.
네, 네.
절대 아닙니다.
기호가 폭력이라고 주장했던 사건들에 대해 아이들은 전혀 기억이 없거나 사소한 장난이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어느 쪽의 말이 사실인 걸까? 폭력 사건의 핵심이었던 기절 초크는 무엇이었을까?
서울동 편의점 앞에서 또 그때 걸어오면서 제가 또 이렇게 어깨 동무를 했는데 이게 좀 힘이 가해졌는가 봐요. 근데 걔가 이렇게 주저앉더래요. 그래서 딱 이렇게 세웠대요. 얘가. 이렇게 세우니까 걔가 천국과 지옥 갔다 왔다 하더니만 구라다 이러더래요. 그게 답니다.
어깨 동무를 하다가 힘을 줬을 뿐이라는 효상이 당시 상황을 재현해달라고 부탁해봤습니다.
딱
네.
이 정도 안 네.
이 정도? 여기서 더 준 건 아니고?
네.
도 와서 한번 해봐요.
통증이나 숨막힘은 전혀 느낄 수 없는 강도. 선민이는 어떨까?
아유, 이건 좀 아프긴 아프네.
근데 또 저한테 그렇게 했었어요.
똑같지?
네. 이 자체가 숨을 못 쉬게 하는 기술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맨 처음에는 랑 하는 거 비슷하게 했죠. 근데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가 제가 힘을 줬는데 그렇게 당연히 숨을 못 쉬니까 치는 거잖아요. 제 손을 쳤거든요. 그래서 그때 놓아줬어요. 그러니까 기절 안.
가볍게 목조르기를 시도하고 기호가 신호를 보내면 바로 풀어줬을 뿐이라는 아이들. 기호 말처럼 누군가 쓰러지거나 정신을 잃은 적은 한 번도 없었다는 겁니다. 내 친구는 기호도 같이 장난으로 했던 행동들을 왜 이제와 폭력으로 둔갑시키고 거짓말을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기호와 4명의 아이들은 상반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다섯 아이들 사이에 정말 폭력이 있었던 걸까?
혹시 그 상황을 직접 보거나 들어본 친구 있어요?
그걸 장난치고 있는 게 아닌데 그냥
그 어떤 식으로 장난쳤어요?
아이들 사이에도 의견은 엇갈립니다. 그런데 공통된 의견은 기호와 효상이가 많이 친해 보였다는 겁니다.
1년 동안 그렇게 당했어요. 솔직히 어떤 바보가 1년 동안 당하겠어요, 이런 걸. 폭행을 진짜 했더라면 바로 말했을 건데 솔직히 힘드네.
그러니까 절대 왕따를 시키거나 폭행한 적은 없을 것이다.
네. 진짜 일방적 폭행은 없을 거다 이 생각이죠.
애초에 처음부터 폭력이 없었던 거죠.
또래 아이들이 그렇듯 치고받는 장난일 뿐 폭행이나 기절은 믿기 어렵다는 반응입니다. 다섯 아이들이 속해 있는 교회에서는 사건의 진실에 대해 알고 있을까?
실례합니다. 목사님 좀 뵐 수 있을까요?
지금 심방 나갔어요. 지금 안 계시면 포항 가셨어요.
신도들 사이에 벌어진 일이라 교회 측도 매우 난감한 눈치입니다.
근데 그 선생님 혹시 그럼 그 학생들을 좀 아셨습니까?
아, 우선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우선 본인하고 직접 이야기하십시오. 예, 사실 뭐 가해자 피해자라는 표현은 사실 저희들한테는 어울리지 않다고 생각하고, 사실 장남이 차남을 때렸다 해서 가해자 피해자라고 안 하잖아요. 예, 가족인데.
양측의 주장만 있을 뿐 객관적인 증거나 목격자는 전혀 나오지 않은 상황. 혹시 목조르기를 했다는 장소에는 뭔가 단서가 남아있지 않을까? 기호가 엄마에게 비밀을 털어놨다는 그날 마지막으로 목조르기를 당했다고 주장하는 곳입니다. 교회 예배가 끝난 후 아이들은 이 골목길을 지나쳐갔다고 합니다. 예배가 끝난 시간대에 영상을 찾던 중
어, 다. 그렇지?
오후 12시 19분 이 골목을 지나간 아이들은 총 6명. 기호가 말한 네 친구의 한 명이 더 있습니다. 효상이 옆에서 걸어가고 있는 기호와 선민이. 선민이는 기호 목에 오른팔을 감고 있습니다. 선민이가 갑자기 왼팔을 겹치더니 기호의 목을 강하게 압박합니다. 기호는 선민이 팔에 매달린 상태입니다. 그리고 다시 보면 선민이가 기호 목을 강하게 조르고 힘을 주자 기호가 숨이 막힌 듯 선민이의 팔을 칩니다. 하지만 선민이는 이를 무시하고 기호를 한 바퀴 돌리며 같이 바닥에 쓰러집니다. 잠시 후 선민이는 자리를 털고 일어서지만 기호는 그대로 쓰러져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의 장면은 기호가 쓰러진 후 몇 초 뒤부터 시작됩니다. 기호가 힘 한 번 쓰지 못하고 맥없이 쓰러지자 효상이가 기호의 발을 툭툭 차고 엉덩이를 두드립니다. 갑자기 벌떡 일어난 기호. 그런데 얼굴에 옅은 미소를 띠고 있습니다. 그리곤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아이들과 함께 걸어갑니다. 기절까지 갈 정도로 고통스러웠다는 기호. 그런데 영상 속 웃음은 무엇을 뜻하는 걸까?
그 상태에서 아이들하고 이렇게 합류 이렇게 벌떡
그때 웃은 거는 진짜 전혀 기억은 안 나는데 왜 웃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엄청 무서웠던 거 맞았어요. 무섭고 그냥 죽는구나 이런 생각도 순간적으로 눈 떴을 때 딱 흐릿흐릿하거든요.
앞서 만났던 신경외과 전문의에게 CCTV 영상을 보여줬습니다.
정상적인 기절 형태는 아닌 것 같은데 완전히 정신을 기절을 했다면 저렇게 벌떡 일어날 수는 없고요.
13, 4초가량 되는 압박 시간으로는 기절까지 가기가 어렵고 기절을 했다면 저렇게 벌떡 일어나 걷기가 어려웠을 거라는 겁니다. 우린 또 다른 전문가들과 목조르기 영상을 분석해보기로 했습니다. 유도 지도자인 김성섭 교수.
하더라도 바로 이렇게 원상복귀가 된 게 아니라 왼손이 자기의 발꿈치를 잡으면서 삼각형 모양을 하게 됩니다. 기도뿐만 아니라 양쪽 경동맥을 쫓는 이 보세요. 그때부터 더 이제 고통스러워하는 표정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얘가 탭을 쳤잖아요, 이제. 근데 쟤는 계속 잡고 있다는 거죠.
목조르기를 당하는 사람이 탭을 쳤을 때도 기술을 풀지 않으면 짧은 순간에도 정신을 잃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둘 다 중심 잃었어요. 넘어졌어요. 그럼 놔줘야죠. 자기도 중심 잃고 넘어졌는데 저항이 없다. 이제 얘가 기절했구나 라고 판단해서 얘는 이제 놔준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잠깐 기절했는 게 지금 제가 볼 때는.
유도 이렇게 가르치다 보면은 조르기 통해서 기절했을 때 저 아이처럼 기절해도 이렇게 툭툭 치면은 정신을 차리고 그러는 거예요.
네. 네네. 네네. 네.
그런데 영상 속에는 기호의 상태를 짐작할 수 있는 단서가 있었습니다.
핸드폰 떨어뜨려 놓고 간 거예요? 이게 뭐야?
그 손 핸드폰을 안 들고 있긴 하던데.
아까는 들고 있었잖아.
네, 아까는 들고 있었어요.
응. 뭐지? 여긴 들고 있었고, 여긴 하얀 거 없었고. 만약에 떨어뜨리고 가는 거면 의식을 잃었을 수도 있는 거지. 놓고 가죠, 지금. 여기 있잖아, 핸드폰. 의식을 잠깐 잃었었나 보다.
기호 손에 꼭 쥐어져 있던 휴대폰. 벌떡 일어나 걸어갈 때 그 자리에 남겨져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이날 휴대폰을 잃어버렸던 기호는 밤 10시가 넘어서야 이곳에서 휴대폰을 찾았다고 했습니다.
의식이 아득해지는 경험은 틀림없이 한 것 같다. 뭐 핸드폰을 손에다 쥐고 있다가 쓰러져서 놓쳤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할 정도의 의식 상태에 이르렀던 것 같긴 하다. 이렇게 보여요.
장난과 폭력의 경계를 두고 상반된 주장을 펼쳤던 아이들. 기호와 나머지 친구들의 진짜 관계는 대체 어떤 것이었을까? 아이들을 잘 안다는 학생을 만났습니다.
누가 노는 친구가 랑 그 친구들밖에 없었어요. 친하면 친한 거죠. 다른 친구들도 모르는 게 아니라 그냥 심각하게 안 느꼈던 것 같아요.
기호에게는 언젠가 아이들과 어울리지 말라는 조언을 했다는 학생. 아이들의 행동이 도를 넘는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냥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이게 자꾸만 이렇게 돌린 거?
네. 됐죠. 웃으면서 그랬죠. 근데 화났는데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반대로 반격도 못하고 그냥 그러고 있었어요.
그렇다면 는 왜 그런 상황을 계속 참고 견뎠을 것 같아요?
다른 친구가 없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같이 놀 친구가 없.
전문가들은 영상 속의 아이들이 아무렇지 않게 목졸림 상황을 지켜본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다시 어울려서 가는 행동들을 딱 보면 그런 것들이 그것은 뭐 어떤 그 충격적인 한 사건이 아니라 일상적으로 있는 학대인 거죠. 그런 학대들이 스스로 이렇게 수용할 수 있는 정도가 됐다는 것은 거의 뭐 학습된 무기력 상태, 저 아이가 나한테 가해를 가하더라도 저 일종의 목을 조르는 행위를 하더라도 내가 저항할 필요가 없다. 저항도 안 된다. 그렇게 수용하는 거죠.
학교에서는 폭력 행위를 주도적으로 한 이유로 효상이를 강제 전학 조치시켰고 선민에게는 60시간 교육 이수 등의 처벌을 내렸습니다. 아이들 사건이 학교 폭력 대책 위에서 논의되던 당시 담당 교사에게 전화를 걸어온 사람이 있었습니다.
목사가 전화 와서 저한테 처음 한 말이 그겁니다. 피해자 학부모도 원하지 않는 회의를 왜 학교에서 억지로 개최하느냐 이렇게 이제 시작됐거든요.
교회의 한 목사가 학폭위 개최에 항의를 했다는 겁니다. 괴롭힘을 당할 때면 마음속으로 신에게 도움을 청했다는 기호. 하지만 기도는 쉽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얘기가 어머니 이거는 조금 받아들이기가 힘든 상황일 수 있지만 그런 놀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 기술 놀이인가 문화인가 그런 게 있다는 거야. 그 아들의 문화입니다 이러더라고요. 기술 문화, 그 목사님 입에서 나온 소린가. 그러면서 하는 얘기와 아들은 거짓말 잘한다고 다 믿지 말고.
학폭위 개최가 임박해오자 목사의 제안으로 만남의 자리를 가졌다는 가족들. 그러나 이날 기호는 마음의 문을 닫고 말았습니다.
지금도 솔직히 제 마음은 솔직히 용서는 못하는데 결정을 못하겠어요.
네가 지금 용서가 안 되지만 학폭위가 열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학교 가서 우리가 끝내기를 원했다라는 것을 네가 얘기를 해주면 일단은 일단락이 된다는 거야.
마음의 용서가 되지 않았어도 학교에는 화해가 끝난 것처럼 말해달라는 목사. 어린 피해자에게 어른들이 해줄 수 있는 말은 과연 이것이 전부인 걸까?